일단 또 가야 돼. 오, 뭐야, 저 베이컨. 아이고, 맵이 이걸 씨, 뭐야 저거 씨, 사이버펑크야 저거? 맵이 아주 그냥 화려합니다.
여기가 메가디션 전용 맵이야.
어.
뭐? 뭐?
이렇게, 아, 잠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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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
겁나 이지할 것 같은데? 존내 이지할 것 같은데, 여기는.
어? 어.
맞네? <coughs> 다시 올라가. 나가서, 문을 딱 열어주면, 어? 안 보여요.
하이.
안 보여요. 너냐? 검. 와우, 더 헌트 메가 검이다, 메가 검.
검?
좀 가다가 배지 얻은 다음에 담궈야 될걸.
음.
배지 얻었다. 나가.
<laughs>